정말 분양권을 많이 달아보고 입주장도 많이 해봤지만 정말 이렇게까지 입주장 운이 안 좋았던 단지가 있었을까 싶을 베스트 한 쓰리 안에 정도 들 정도의 <laughs> 아이거든요.
네.
그 이유가 사실 분양할 때까지만 해도 후분양해서 괜찮았어요.
네.
그냥 그 분양할 때 이천이십삼 년도에 특례 보금자리 풀면서 약간 부산 반등 분위기에서 분양했다 보니까 어?
네.
그 이 입지가 있냐고 분양했던 실적도 나쁘진 않았단 말이에요.
대통
근데 유동성을 잠궈버리니 다시 시장에 또 이렇게 내려앉았다가
그러니까 또 그 이후에 우리 엑스포에 나가리가 있었어. 그 이후에 또 선거가 있었어. 얘 분양 가격이 사실은 그때 당시에는 시세였어요.
아,
인근 단지들이 팔아야 되니까 급매가 나와버렸어. 그러니까 얘가 상대적으로 제일 비싸게 느껴지는 거예요, 경동이.
그렇죠. 하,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입주장을 맞아버리면은 내 집을 팔고 등치 치려고 했던 분은 내 집이 안 팔려서 또 그때 반등 분위기에 이제 선뜻 분양을 받았다가 입주장 때 마이너스 거래가 나오니까 케이비 시세나 감평가도 조금 높게 안 잡아줬단 말이에요.
네. 음. 네.
또 시장에 마이너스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 더 지켜본단 말이에요. 정말 죽으랄 정도로.
그래서 안 그래도 힘든데 요즘에 카페나 뭐 이렇게 단톡방 이런 데서 말이 되게 많았잖아요.
음. 음.
저런 식으로 왜 들어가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말들이 또 비수가 돼서 꽂히고 그렇게 단타를 치려고 들어가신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음. 그렇죠. 얼마나 속상하겠어.
이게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뭇매를 맞는 건데
음. 우리가 마이너스 일억, 일억 이천, 계약금 포기 이런 거 내 상황이 아니면 정말 말하기 쉽지만은 상황에 있는 당사자들은 정말 피눈물이 날 수 있는 장난이거든요.
잠도 못 주무십니다.
어떤 선택 때문에 일 년 만에 마이너스 일억씩 몇천씩 이렇게 손해를 본다라는 실질적으로 맞죠?
네. 오죽하면 그런 선택들을 하시겠어요. 매도자들이 결정한 가격이고 중개를 해야 돼서 중개를 하는데 그 명의 변경하러 은행 가는 길부터 마음이 좀 안 좋아.
음. 아, 벌써 아, 현장 소장으로서 일단 벌써 마음이 무겁다, 그죠?
<laughs> 네. 네. 마음이 무거워요. 거의 내가 작년 여름부터 일 년 동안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같이 이렇게 무거워지는 거예요.
네. 아하.
안타깝고 이게 전화를 한두 통을 했겠습니까? 서로 마이너스 천, 이천 이렇게 내려오는 걸 내가 보면서 네.
과정을 다 같이 받고.
그러면서 <laughs> 되게 같이 힘들었고 초반에는요 그냥 다들 무피였을 때 마이너스를 조금 사천, 오천 던지신 분들 쉽게 빠지고 나가셨어요.
아니,
또 그때 어, 예.
오히려 과감하게 초, 초반에 그냥 막 마이너스 일, 이천 할 때 삼, 사천은 털고 나가버리는 게.
오히려 그때는 호실들이 그렇게 막 이렇게 좋고 그런 호실들이 아니더라도 털고 나가셨어요.
야, 어허.
초반에 다 무피였을 때 내 혼자 아니면 두세 명이서 마피를 던진 거는 되게 쉽게 팔렸어요.
네.
이게 근데 우후죽순 나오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매수들이 얼어버렸어. 기다려봅시다.
진짜 마이너스 치고 있는데 누가 선뜻 잡을 수 있겠어요? 정말. 실제로 매도들을 팔렸을 때 좀 어떤 얘기를 하던가요?
너무 밤잠을 못 주무시고 고민하신 시간들이 길다 보니까 오히려 그냥 시원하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 말을 감사합니다 들으면 제가 <laughs> 또, 또 미안해.
음. 아하. 정말 희비가 교차하고 희노애락이 다 있는 이 중개 사무실.
네, 맞아요.
야, 예.
누군가의 눈물을 딛고 우리가 누군가는 얻어가고 있는 장이거든요. 어쩔 수 없는 우리 부동산의 그, 그런 흐름이지만 음.
예. 맞습니다. 매수들도 마이너스 팔천, 칠천, 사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아, 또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또 고민합니다. 거기서.
맞아요.
예, 말하기 좀 힘든 부분이지만은 연체 구간이 지금 와 있어요.
네. 연체이자가 지금 높은 구간에 들어섰거든요.
네네네.
잔금은 또 경동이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칠 점 팔 퍼센트의 이자가 지금 나가고 중도금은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 오 점 삼 퍼센트가 나갑니다.
네. 그렇죠. 이제 그게 매물대가 사실은 소진이 되고 있을 때는 매도 측에서 전략적으로 연체료까지 부담하면서 끝까지 막 버티시는 분도 있어요.
네.
왜냐면 그 왜냐면 상승 분위기 이어갈 때는 결국 마피에서 풀피로 전환되는 경우, 심지어는 마피장인데도 장 끝에서는 풀피로 전환되는 장도 꽤 있거든요.
네. 어, 막 물건이 사라지면.
최근에 대연 서밋에서도 마피로 시작했다, 시작했다가 풀피 이, 삼천으로 마무리했거든요.
네.
입주장 끝에는 이제 얼마만큼 매수들이 좀 대기하는 매수들이 있었냐는 건데 지금 좀 팽팽한 느낌이 좀 보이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매수들은 이제는 저는 그냥 마이너스 일억이면 그냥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푸르지오 더원은 이제 스물다섯 평, 서른두 평, 서른여섯 평이 있는데 스물다섯 평은 우선순위가 된 매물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장산뷰가 확 나오면서 육억 후반대에 가능한 매물이 스타트입니다.
네. 그렇지. 응, 응. 기준. 네. 아하.
그리고 칠사 타입은 어차피 저 거실에서 보는 view는 다 비슷해요. 경동을 바라보게 됩니다. 멀리서 보고 가까이서 보고 좀 거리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요거는 완벽하게 매가로 좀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얘는 육억 구천대가 이제 한 두 개 정도가 남아있어요.
어차피 가려져 있으니까. 막혔다 하더라도.
남아있어요. 네, 막혔다 해도.
네. 네네네.
팔사는 매물이 크게 많이는 없어요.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있다고 중복을 제외하면 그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주시면 부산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즘도 상황을 아직 모르고 경동리인뷰 더원이 어떤 단지예요 하고 처음 알고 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어, 되게 많아요.
아, 진짜요?
저 우리 보면 다시 공부를 처음부터 더원 갔다가 더원에 이런 타입들이 있고 가격은 이렇게 이렇게 형성이 되고 경동을 다시 보시죠.
<laughs> 예.
또 갔다가 힘들죠.
네.
<laughs>
아, 이게 저도 분양권 중개를 하다 보면은 분양권이 어차피 신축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의외로.
음. 네, 네.
근데 입주장 때요 이런 시그널이 있어요.
몰라요. 네. 네.
진짜 처음 온 사람 있잖아요.
네.
요거는 세대수가 몇 세대예요? 이거는 주상복합이에요. 그런 손님이 딱 오기 시작하잖아요. 아, 그러면은 그때도 조금 반등 기운이 있다.
음.
아니, 그 부동산 가서 한번 봐봐라.
음. 음. 네.
어떤 다른 주변 고수가 초보한테 얘기했든지 그런 경유 때문에 오는 거거든요.
아, 우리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예.
일광 유림을 가계약금을 걸어놓고 누가 여기 가보라던데 이러면서 <laughs> 부부끼리 오셔가지고 이렇게 들으시고 아, 일광 유림을 파기.
어. 그게 제가 분양권 시장에서 바라보는 인간 지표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런 손님들이 왔을 때가 제가 뒤돌아봤을 때는 조금 터닝 포인트였다.
되게 특이한 케이스들도 있어요.
음.
네, 내가 말했잖아요. 마피가 크지 않을 때 던지신 분들이 계시다고, 그때 쉽게 털고 나가신 분들이 계시다고, 그분들이 다시 샀습니다.
네. 네.
저는.
아, 진짜요?
네, 그분들이 더 본인들이 날리신 금액보다 더 큰 금액으로 더 좋은 매물, 예쁜 매물들을 최근에 다시 저한테 거래를 하셨어요.
와. 이것도 하나의 또 시그널이기도 해요. 예, 확신이 있고 또 그 안에서 갈아타기 했다는 자체가 매력이 있기 때문에라고 의사결정을 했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있는 거지. 맞, 맞아요.
야, 맞습니다. 우리가 그 벽뷰 벽뷰하고 사진 보면은 상당히 답답할 수 있겠지만 막상 올라가서 보면 또 그렇지 않은 부분도 좀 있습니다. 실제로 임장 와서 보셨으면 좋겠고, 어, 구남로 지금 우리 빅 세일 기간, 빅 세일 기간이 지금 머지 않았습니다.
맞죠. 빅세일. 네.
예, 지금 연체 구간이 되면서 진짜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이제는 오히려 이분들이 이자 때문에 그냥 전환들을 아, 그냥 우리가 다 끌어모아서 보유로 가자 이렇게 전환하는 세대들이 온다니까. 이 시장의 전환이 생각보다 우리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빠릅니다. 맞아요. 정말 어떻게든 울며 겨자 먹기식이든 매물이 싹 다 정리되고 나서의 구남로의 장, 올 하반기 또 큰 입주장들이 몇 개 있죠. 부산에 온천사구에 끝나고 가을장이 넘어갔을 때 입주장이 끝날 때의 거래 금액이 얼, 얼마가 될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네.
와,
카오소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